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 보물섬. 오늘도 구리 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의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아름다운 커플. 자, 오늘의 첫 곡 한상아의 빨래를 돌려주세요 듣고 오실게요. 네, 2019년 11월 7일 목요일 첫 곡 한상아의 빨래를 돌려주세요 듣고 오셨습니다. 가을의 기운이 깊어가고 있는 요즘 상가들의 알록달록한 단풍들이 너무나도 예뻐 보이죠. 그래서 눈이 호강을 해서 좋은데 그런 가운데 반갑지 않은 손님인 미세먼지가 점점 늘어가고 있는 듯해서요. 옷에 때가 묻은 것처럼 우리의 마음 또한 때가 묻어있는 듯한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럴 때는 시원하게 빨래를 돌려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조금은 늦은 감도 있지 않아 있겠지만요. 아직 정리하지 못한 여름 옷, 시원하게 빨래해서 넣고요. 다가올 겨울을 이겨낼 우리 따뜻한 옷 또 한번 또 말끔하게 세탁을 해서 입을 수 있게 하는 그런 계기죠. 네. 저도 <laughs> 아직도 그 여름 옷이 그냥 걸려져 있는데 빨리 정리를 하고 싶은데 게을러서 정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미세먼지로 답답했던 뭔가 마음 가볍고 깔끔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산뜻한 마음으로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힘차게 출발해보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1시부터 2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떠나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구리보물섬에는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도출올리고입니다. 도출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도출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저 두 번째 코너는 XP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콕콕 찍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이죠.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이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시면요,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체 얼굴 위에 표시되어 있죠. 구리전통시장이라고 사이트라고 있습니다. 구리시장.com. 예, 그래요. 그 밑에 이제 또 여러분들 그 편집이 되면 또 표시가 됩니다. 아, 그리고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또 검색하시면요, 친구 맺기 하셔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010-2187번에 2902번으로 함께 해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요. 우리들의 본격적인 봄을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수연의 높은 하늘아였습니다. 자, 가을은 네, 정말 높고, 예, 우리 그 마른 살쪄가는 계절이죠. 그렇습니다. 높고 파란 하늘과 알록달록한 다양한 나뭇잎, 이 절묘한 조화를 이루는 가을은 누구에나 사랑받는 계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우리 그 중부지방의 단풍들은 이미 이제 고운 빛깔 다 뽐내고 이제 퇴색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저기 이제 남쪽에 위치한 단풍들은 이제 아직 좀 더 불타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요. 예, 가을의 끝자락에 단풍을 보기 위해 돌아오는 주말, 아마도 다음 주까지는 뭐 더 이렇게 또 움직이지 않으실까 그럴 것 같은데요. 단풍 구경 준비 잘 하셔서요. 안전하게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올 추억 그 가을을 통해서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면 구리보물섬 첫 코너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문화예술가에서는 시네마 콘서트 동구농 영화음악으로 거닐다라는 공지를 했습니다. 영화 속 동구농 주인공들의 이야기, 영화음악, 영화 영상 등 첼로 독주와 클래식 앙상블, 국악 실내악과 팝페라로 함께한다고 하네요. 관람 대상은 누구나 모두 가능하고요. 관람료는 무료라고 합니다. 구리시청 사이트 공지사항에서요. 예약 접수를 미리 받는다고 하니까요. 공연일인 11월 16일 오후 6시부터 또 이렇게 또 예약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못하신 분들은 6시 이후에 또 이렇게 오셔서 좌석이 남아있으면 선착순으로 임의 지정 배부를 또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 11월 16일, 예, 여러분들 토요일이죠. 예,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은 아주 재미난 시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무료니까 더 좋겠죠. 시간 되시거나 문화 공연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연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070-4222 둘입니다. 셋입니다. 4222-7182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70-4222번에 7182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일자리 경제과에서는 2019 경력 단절 여성 대상 TN잡 취업 특강 프로그램 운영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모집 기간은 11월 12일 화요일까지이고요. 참여 대상은 구리시 관내 거주 경력 단절 우리 그 여성 구직자 선착순 20명이라고 합니다. 교육 일시는 2019년 11월 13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오후 5시까지이고요. 교육 장소는 구리시 벌말로 180, 네, 토평동 태영 대시장 아파트 맞은편에 있고요. 그리고 구리여고 방향에 자리 잡고 있는 카페 더 숲에서 여러분들 함께한다고 하네요. 교육비는 무료이고요. 교육 내용은 재취업을 위한 동기부여 및 성공 사례 분석, 취업에 필요한 각종 정보 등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구리시 일자리센터 031-550-2317에서 2320, 031 550번에 2317번에서 2320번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 알려드릴게요. 구리시 NWS 내외방송에서는요, 소상공인 살리기 특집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고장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준비한 방송인데요. 신청 대상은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새로 오픈을 하는 소상공인 분들이면 누구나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장 리포트를 통해서 영업장의 소개 및 상품 소개, 그리고 영업장의 위치를 화면에 담아내고 있는데요. 방송에 참여하고 싶은 소상공인 분들 계신다면은 1544-9741 1544번에 9741번 NWS 내방송으로 또 이렇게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두 곡 듣고 다음 코너 여러분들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준비되어 있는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CN블루의 이렇게 예뻤나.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써니힐의 두근두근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참으로 좋은 이유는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산과 바다, 들판. 예, 그래서 이제 그 가을이 오면, 네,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그런 색깔들, 매 계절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우리 곁을 함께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은 생각인데, 특히나 이 가을이 오면은 여러분들 더 이쁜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지요. 매번 돌아오는 가을 하루하루 변해가는 예쁜 모습에 가슴이 두근두근 뛰게 됩니다. 아, 막 나도 빨리 단풍 구경 가고 싶어 하는 마음도 막 뛰게 되고요. 빨리 가서 보고 싶다. 이렇게 이뻤나 할 정도로 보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아마도 이런 감정은 뭐 11월 중반에서 후반까지 <laughs> 함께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겨울이 오기 전까지 이런 기분과 마음 가득가득 담아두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바다도 좋긴 하더라고요. 예, 바다는 뭐 가을이 와도 좋고 여름도 좋고 하여튼 뭐, 예, 겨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이 별로 없을 때. 예, 그래요. 추운 겨울 올 때는 그래야 이제 그 볼 게 없다고 싶으면은 바다로 가서 함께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바다. 아우, 파도 소리는 겨울이든 가을이든 여름이든 봄이든 똑같지 않습니까? 시원한 느낌과 아주 뻥 뚫리는 마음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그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고요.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 010-2187-2902, 010-2187번에 2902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010-2187-2902 잊지 마시고 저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X표를 콕 찍어라. 구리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X표를 찍어볼 곳은 치킨 그 이상의 가치를 상상할 수 있는 구리치킨 89입니다. 구리치킨 89는 구리시 교문사거리에서 중앙예식장 앞 교차로에 오시다 보면요. 오른편에 새마을금고, 뭐 이디야 커피도 있다고 하는데요. 새마을금고가 보입니다. 그 새마을금고 그 연결되어 있는 골목길, 이렇게 들어오시면, 아니요, 안녕하세요. 아, 예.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왼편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우리 구리치킨을, 치킨 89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구리치킨 89는요, 오후 4시 문을 열어서요, 새벽 1시까지 영업을 하는데요. 젊은 패기에 인상도 너무 좋으신 남사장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 구리치킨 89에서 사용되는 밀가루는요, 다른 브랜드에서 사용하는 밀가루하고는 또 차원이 다르다고 하는데요. 방부제, 표백제, 살충제 및 방사선 처리를 전혀 하지 않은 우크라이나 천혜의 옥토에서 생산된 1등급 밀을 사용한다는 것이죠. 아, 그리고 치킨을 튀겨내는 식용유는 필수 지방산, 미네랄, 비타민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유럽 3대 오일이라고 불리는 해바라기 유만 고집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치킨의 속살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바삭 튀겨져서 너무나도 맛있게 그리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이죠. 치킨에는요, 9,900원의 기본인 크리스피를 비롯해서 치킨 89만의 특제 소스와 함께하는 양념치킨, 크리스피와 양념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반반치킨, 마늘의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는 마늘치킨, 황상의 비율로 만들어진 간장치킨, 입안을 얼얼하게 만들어주는 불닭치킨, 그리고 크림과 양념의 조화가 함께하고 통후추를 더해 느끼함을 빼낸 크림 양념치킨. 에우, 맛있겠다. 부드러운 크림과 아삭한 양파의 조합인 어니언 크림 치킨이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삭한 치킨 위에 치즈가 내려앉은 스노우 치킨. 이것도 너무 맛있겠어요. 아, 그리고 대세지요. 또 치킨계 1세대인 옛날 치킨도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순살 메뉴로도 여러분들 이 같은 메뉴의 종류를 또 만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또 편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또한 스몰 메뉴로 입안에 모짜렐라 치즈가 한가득한 모짜 치즈 스틱이 또 함께하고 있고요. 바삭한 튀김옷에 부드러운 양파의 풍미가 가득한 어니언 링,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케이준 감자, 치킨 89만의 특별한 소스로 맛있게 만든 그리고 맛있게 매운 89 떡볶이, 바삭하고 쫄깃한 오다리 튀김과 닭똥집 튀김, 통통한 왕새우를 맛나게 튀겨낸 왕새우 튀김 등이 함께하고 있어서요. 더욱더 맛난 맛의 세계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그 떡볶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89 떡볶이의 굵기는, 떡볶이의 굵기는 일반 떡볶이보다 얇고요. 우동면보다는 조금 굵어서요. 저처럼 떡볶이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맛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또 사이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요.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떡볶이 양념에 치킨을 찍어서 먹으면, 크리스피 치킨을 찍어서 먹으면 더욱더 맛있습니다. 자, 치킨은 우리나라 국민 모두라면 빠지지 않고 모두 모두 좋아하는 메뉴이죠. 그래서 정말 많은 브랜드와 다양한 치킨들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1인 가족이 점점 많아지는 요즘 가격 대비, 양 대비, 맛 대비 모두 충족해주고 있는 곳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 치킨 89에는 반마리 치킨과 케이준 감자 그리고 소스가 함께하는 단 한 명을 위한 세트 메뉴가 6,900원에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저녁 출출해지기 쉬운 요즘 가성비도 챙기고 맛도 챙기고 건강도 챙겨볼 수 있는 치킨 89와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새벽 1시까지 주문전화 031-568-0889 031-568번에 0889번으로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치킨 89 사장님의 신청곡 안 들어볼 수 없겠지요. 네, 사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노래는 하찌와 TJ의 장사하자, 그리고 2NE1의 내가 제일 잘 나가, 이 노래 준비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요. 잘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두 곡 여러분들과 함께 듣고 오실게요. 갑니다.
Oh my God.
네, 네네네, oh my God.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2NE1의 내가 제일 잘 나가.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하찌와 TJ의 장사하자, 장사하자, 네, 였습니다. 짧은 시간 알차게 인터뷰를 해주신 사장님, 네, 우리 또 이 남사장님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오늘은 치킨 그 이상의 가치를 상상할 수 있는 구리치킨 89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엑스표를 찍어라. 이 코너, 여러분들의 제보와 사연이 절실하게 필요한 코너이지요. 네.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010-2187번에 2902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010-2187-2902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세요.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보물섬의 마지막 코너로 달려갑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릴게요. 자, 오늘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은 제7회 구리시 맛자랑 경영대회에서 육개장 만두전골로 우수상을 받은 논두렁 24시의 남사장님이십니다. 논두렁 24시는 세무서 사거리에서 세무서 입구 3거리 중간에 위치해 있는데요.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남양주 세무서와 구리교문동 우체국 보험향군회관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에서 함께 온 지 참으로 오래된 논두렁 24시의 영업시간은 상호명 그대로 24시가 쉬지 않고 영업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식당을 찾아주시는 손님들도 많이 계시지만요. 찾아주지 않는 손님 못지않게 배달 판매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논두렁 24시에는 어머니가 직접 만들어주신 듯한 한식의 밥을 비롯한 다양한 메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배달앱을 통해서 주문을 하게 되면요, 더욱더 다양한 메뉴로 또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대표적인 배달의 그 앱 있죠? 여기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장님께서는요, 성격도 좋으시고요, 책임감도 강해서 손님들과의 약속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지키시려고 노력하시는 분으로, 사장이라는 직분 외에도 뭐 다양하게 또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정말 직분 상관없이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오토바이로 또 배달도 함께 해주시고, 구리전통시장이나 구리농수산물 시장에서 싱싱하고 품질 좋은 식자재를 또 직접 구매해서 발로 뛰시는 그런 열정 또한 겸비하고 계셨습니다. 자, 요즘은 대체적인 분위기가 뭐 어려움이 있는 터라 조금은 힘들고 지칠 때도 있지만요, 꾸준하게 찾아와 주시는 단골 손님이 계시기에 힘을 내고 계신다고 하네요. 네, <laughs> 이러한 상황이지만요. 네, 찾아와 주시는 손님들을 위한 꾸준한 메뉴 개발을 게을리하지 않고 계셔서 작년에는 뭐 구리시 맛자랑 대회에서 육개장 만두전골로 우수상을 받게 되는 쾌거를 또 건두시게 되죠. 점점 쌀쌀해지고 깊어가는 가을에 따뜻한 육개장 만두전골로 속도 든든히 채우고 건강도 챙겨보시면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메뉴가 있으니까요. 직접 오셔서 함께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간편하게 배달앱을 통해서 논두렁 24시를 또 다양한 메뉴로 만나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논두렁 24시의 사장님의 보물송 안 들어볼 수 없겠지요. 사장님께서 뽑아주신 보물송 두 곡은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와 런던 보이즈의 할렘 디자이어입니다.
퀸은 말이 필요 없는 영국의 록 그룹이지요. 네, 기타와 보컬을 담당한 브라이언 메이, 보컬과 피아노, 키보드를 담당한 프레디 머큐리, 베이스를 담당한 존 디콘, 드럼과 보컬을 담당한 로저 테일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개성이 강한 멤버들의 취향과 상상력에 따라 록 음악의 경계를 넘나드는 다양한 음악을 또 시도하면서 대중과의 교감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며 세대를 초월한 전설적인 명성을 얻게 되는 그룹이기도 합니다. 보헤미안 랩소디는 1975년 발표한 네 번째 정규 앨범 A Night at the Opera의 수록곡으로 영국 싱글 차트 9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면서 3개월 만에 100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프레디 머큐리가 작사 작곡한 이 곡은요, 아카펠라, 발라드, 오페라, 하드록의 다양한 장르를 조합한 실험적이고 아주 멋진 곡인데요. 여러분들이 이게 참 이런 거, 와, 이게 될까? 이런 상황일 수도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중적인 인기를 얻게 되면서 퀸이 세계적인 밴드의 반열에 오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노래이기도 합니다. 잠시 후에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짬뽕 되어진 노래. 이거 뭐지? 할 수도 있겠어요. 처음 들으신 분들은. 자, 런던 보이즈는 1959년 7월생인 애덤 플라임과 1959년 6월생인 데니스 풀러로 구성이 된 영국의 유로 댄스 듀오이죠. 1980년에 결성되어서요. 1988년 첫 앨범으로 내놓은 The 12 Commandments of Dance가 대박을 치면서 인기를 얻게 됩니다. 이 앨범의 순위권으로 진입한 곡이 London Lights하고 Harlem Desire하고 Requiem이 있는데요. Harlem Desire는 롤러장이나 우리 나이트클럽에서 빠질 수 없는 노래이기도 하죠. 자, 그래요. 이 노래 들으시면 또 옛 추억에 잠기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옛 추억에 잠겨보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보물송 두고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와 런던 보이즈의 Harlem Desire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Is this the real life? Is this just fantasy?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런던 보이즈의 Harlem Desire와 그 전에 들으신 노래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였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 알차고 책임감 있는 우리 또 이 논두렁 이사시 사장님과 함께한 시간 너무너무 좋았고요. 정말 뜻깊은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여러분들 전해드립니다. 자, 이 코너 우리 여러분들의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더욱더 빛나고 멋진 코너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셔서요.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저 얼굴 위 그리고 편집이 되면 아래에도 표시를 했는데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가능하시고요. 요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카카오 친구 아이디 라디오 구리 라디오를 또 검색하셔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 핸드폰 문자 메시지 바로 참여하시면 되겠네요. 010-2187-2902, 010-2188-2902번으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되겠네요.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한 불꽃머리 박생환 구리보물섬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다가왔네요. 오늘 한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겁고 좋았습니다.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들로 여러분들 함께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은요, 여러분들 신청곡이 들어왔어요. 네, 늘 함께해 주시는 형님인데요. 오늘은 직접 찾아주셨네요. <laughs> 예. 김용님의 부초 같은 인생을 또 함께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요. 부초 같은 인생, 예, 이렇게 막 떠다니는 인생 같은 생각이지만 그래도 11월 달에는요, 우리에게 마음은 어느 쪽으로 떠들어야 되나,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마도 이 단풍이 많이 있는 우리 그 산과 들에 여러분들 우리 마음이 흔들리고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의 단풍도 곱게 물들어가고 있다는 증거겠죠. 예, 여러분들 단풍 곱게 물들어가고 있는데 감기 걸리면 안 되겠죠, 우리들은. 그래서요, 건강 잘 챙기시면서 우리 또 한 주 또 이 단풍들 구경 많이 하시면서 추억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요. 날씨 점점 쌀쌀해집니다. 그러니까 옷 잘 준비하셔서 잘 다녀오시고요. 구경도 많이 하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 들으시면서 목요일 1시에 만나는 부초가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laughs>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자 영자 어기여차 고맙습니다.